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휴한의원 남양주 구리점 구경호 원장입니다. 근긴장 이상증으로 걱정이 크시겠습니다. 근긴장 이상증이란 신체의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하여서 자유롭게 움직임을 제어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는 뇌의 중요한 조절기관인 기저핵에서 문제가 생겨 나타나는 현상으로, 이로 인해 움직임의 조절이 어려워지게 됩니다. 한의학에서는 이와 같은 근긴장 이상증의 치료를 위해서 개인의 체질 개선과 기와 혈의 균형을 맞추는 것을 중점으로 치료를 진행합니다. 우선 환자의 체질과 기혈의 상태를 정밀하게 진단하여서 그에 맞는 한약을 처방하게 됩니다. 이 한약은 체질을 조절하고 기혈의 균형을 회복하는 데 큰 역할을 한다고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침뜸치료나 약침치료, 한방물리요법 등의 다양한 치료법을 병행하여서 치료를 진행하게 됩니다. 침뜸치료는 특정한 경혈에 침을 찔러 체내의 기를 조절하는 방법으로, 이를 통해 근육의 긴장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약침치료는 침에 약물을 첨가해 경혈에 찔러 치료 효과를 더하는 방법으로 한약의 치료 효과를 직접적으로 근육에 전달하게 됩니다. 한방물리요법은 전통적인 물리요법을 이용해 근육의 긴장을 완화하고 혈액의 순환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한방치료법은 근긴장 이상증의 원인을 찾아내 해결하고 증상을 완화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특히 한의학 치료는 꾸준히 치료를 진행하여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환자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